할렐루야. 3월 21일 월요일입니다. 누가복음 22장 54절부터 62절까지 말씀을 읽고 은혜 나누도록 하겠습니다. 예수를 잡아 끌고 대제사장의 집으로 들어갈새 베드로가 멀찍이 따라가니라. 사람들이 뜰 가운데 불을 피우고 함께 앉았는지라. 베드로도 그 가운데에 앉았더니 한 여종이 베드로의 불빛을 향하여 앉은 것을 보고 주목하여 이르되 이 사람도 그와 함께 있었느니라 하니 베드로가 부인하여 이르되 이 여자여 내가 그를 알지 못하노라 하더라. 조금 후에 다른 사람이 보고 이르되 너도 그 도당이라 하거늘 베드로가 이르되 이 사람아 나는 아니로다 하더라. 한 시간쯤 있다가 또 한 사람이 장담하여 이르되 이는 갈릴리 사람이니 참으로 그와 함께 있었느니라. 베드로가 이르되 이 사람아 나는 네가 하는 말을 알지 못하노라고 아직 말하고 있을 때에 닭이 곧 울더라. 주께서 돌이켜 베드로를 보시니 베드로가 주의 말씀 곧 오늘 닭 울기 전에 네가 세 번 나를 부인하리라 하심이 생각나서 밖에 나가서 심히 통곡하니라. 아멘. 예, 우리가 잘 아는 말씀이죠. 우리가 성경에서 잘 아는 말씀 중에 이 베드로가 주님을 세 번 부인하는 이야기를 모를 수가 없습니다. 베드로는 우리가 잘 아는 것처럼 예수님의 12 제자 중에서 가장 많이 등장을 합니다. 구체적으로 각각의 제자들의 나이 같은 것이 소개되는 그런 모습은 없습니다만, 우리는 흔히 베드로가 제자들 중에 가장 나이가 많았을 것이다. 그리고 믿음도 좋았을 것이다. 그리고 이렇게 소극적이고 수동적으로 뒤로 물러나는 스타일이 아니고 다혈질이라서 궁금한 게 있으면 참지 못하고 질문하고 여러 가지 상황 속에서 가장 많이 나설 수밖에 없었던 그런 베드로였다. 주님께 책망을 들은 적도 있지만 주님께 칭찬을 들은 일도 많이 있었기 때문에 베드로가 다른 제자들 중에서 가장 어른이고 믿음도 좋았다. 이제 그런 상식을 가지고 있습니다. 그래서 이름을 붙이기 좋아하는 사람들은 베드로가 예수님의 수제자다, 그렇게 말하는 사람들도 있습니다.
그랬던 베드로가 예수님을 세 번이나 모른다고 부인을 했다는 사실은 결코 가벼운 일이 아니죠. 예수님께서 네가 오늘 닭 울기 전에 세 번 나를 부인할 것이다 라는 주님의 말씀은 이렇게 문자 그대로 이루어지는 말씀이 아니길 모두가 바랬을 것입니다. 너도 기도하지 않으면 실수하게 된다. 그러니 조심해라. 이런 충격요법, 뭔가 좀 정신을 차리게 만들기 위해서 조금 세게 말씀하신 경고의 말씀, 이런 말씀이었기를 바랬을 것입니다. 그리고 정말 정신을 바짝 차리기만 하면 주님을 부인하는 그런 말도 안 되는 범죄는 저지르지 않을 수 있을 것이다. 그렇게 기대를 했을지도 모릅니다. 그러나 말씀이 이루어져 버리고 말았습니다. 베드로가 순식간에 모른다, 모른다, 모른다 이렇게 세 번 말해서 주님을 세 번 부인한 것이 아닙니다. 세 번 다 각각 다른 사람의 고발에 대하여 다른 표현으로 부인을 한 것입니다. 한 번 부인하고 두 번째 부인할 때까지도 예수님께서 하셨던 경고의 예언의 말씀이 이루어져 가는 상황이라는 것을 전혀 눈치채지 못하고 있다가 마지막 세 번째 부인할 때 닭소리가 들리고 나서야 뒤늦게 아하, 이거 불과 몇 시간 전에 예수님께서 말씀하셨던 바로 그 말씀이네 하는 것이 생각나서 자신이 지혜롭게 둘러댄 것이 아니라 예수님을 세 번이나 모른다고 부인한 대역죄인이구나 라는 것을 깨닫고 더 이상 거기에 있을 수 없어서 밖으로 뛰쳐나갔다라고 말씀은 기록하고 있습니다. 물론 우리가 그 뒤의 이야기도 알죠. 여기서 베드로가 다시는 성경에 등장하지 않고 마치 가롯 유다가 예수님을 판 것을 뒤늦게 후회하고 돈을 갖다 주면서 예수를 풀어달라고 말했다가 그것이 통하지 않았을 때에 스스로 목을 매달아 죽은 것처럼 베드로도 너무나 부끄럽고 너무나 죄송한 마음에 목이라도 매달아 영영 그 길로 세상을 떠나버렸던 것이 아니라 베드로는 매우 면목이 없는 상태였지만 죽지 않았고, 매우 부끄럽고 죄송한 상황이지만 부활하신 예수님과 다시 만났고, 그 예수님 앞에 결국 다시 용서받고 다시 사명을 받고 다시 12 제자를 통솔할 수 있는 교회의 지도자로서 세움을 받게 됩니다. 야, 죄가 너무 크다. 죄가 너무 커. 이런 대역죄를 저지르고서 아이고, 얜 틀렸어 이제. 그런 생각이 들 정도의 죄였지만 결국 베드로는 용서받고 다시 주님을 위해서 일할 수 있는 기회를 허락받았습니다. 우리 주변에 많은 사람들이 있죠. 우리 각자 본인들도 마찬가지입니다. 크고 작은 실수를 합니다. 죄를 짓습니다. 어떤 죄는 조금은 가벼운 죄, 그리고 어떤 죄는 야, 이거 너무 큰 잘못을 했는데 싶은 그런 죄도 저지르곤 합니다. 그러지 않아야 되는데 그걸 알지만 잘 안 될 때가 있습니다. 그러면 그 큰 죄를 저지르면 영원히 생명책에서 이름이 지워지고 언약백성에서 끊어지고 뭐 그렇게 되는 것이냐? 하나님께서 또 기회를 주실 수 있습니다. 금송아지 만들었으면 끝났을 것 같죠? 금송아지 만들었으면 다 끝나야 되잖아요. 하나님께서 참으시고 또 기회를 주십니다. 10명의 정탐꾼들이 배반을 했으면 끝나야 되잖아요. 거기서 이스라엘의 역사는 끝나지 않고 계속 이어집니다. 물론 그 과정에서 하나님께서 은혜를 베풀 자에겐 은혜를 베푸시고 징계할 자들은 징계하셨습니다. 물론. 그러나 하나님의 분노를 다 쏟으시지는 않으셨습니다. 하나님의 분노, 그것이 시원해질 때까지 다 쏟으시면 누가 살아남을 수 있겠습니까? 그러나 하나님께서는 또 참으시고 또 용서하시고 또 기회를 주셨습니다. 그래서 아무 범죄한 적이 없었던 그런 일꾼보다 하나님 앞에 범죄한 적이 있었던 일꾼이 용서받은 이후에 더 충성스럽게 일한다는 것을 우리는 너무나 잘 알고 있습니다. 그렇다고 내가 더 충성스러운 주의 일꾼이 되기 위해서 저지르지 않아도 되는 범죄를 저지를 필요는 없습니다. 굳이 그렇게 하지 않으시기를 바랍니다. 그것은 주님을 시험하는 일입니다. 그런 어리석은 방법을 선택할 필요는 없습니다만 나도 모르게 그만 당황해서 비의도적으로 어떤 실수나 범죄를 저질렀을 때 그때 뻔뻔하게 굴지 말고 그때 튀어나가지 말고 겸손히 주님 앞에 엎드려야 됩니다. 무릎을 꿇어야 됩니다. 무릎을 꿇어야 됩니다. 자신의 잘못을 인정하고 용서를 해주시든지 때리시든지 죽이시든지 주님께서 처분해달라고 기도해야 됩니다. 겸손히 기도해야 됩니다. 내가 매를 맞아도 저 세상 사람들한테 맞을 수는 없습니다. 주님께 맞겠습니다. 야단을 맞아도 욕을 먹어도 주님께 받겠습니다. 그런 마음으로 주님께 가야 됩니다. 우리 누가복음 15장 말씀 묵상할 때에 우리가 너무나 잘 아는 탕자의 비유, 그 탕자가 자기 아버지 재산 홀랑 까먹고 아버지 얼굴 볼 면목이 있었겠습니까? 그러면 아버지 얼굴 볼 면목이 없으니까 계속 타국에서 거지로 살아야 됩니까? 거기서 굶어 죽어야 됩니까? 부끄럽고 죄송하니까 목매달고 죽어야 됩니까? 그것이야말로 어리석은 결정이고 미련한 행동이며 스스로 뉘우치고 다시 아버지 집으로 가야 됩니다. 아버지 앞에 도저히 고개를 들 수가 없는 그런 죄인인 걸 알기 때문에 고개를 들지 못하고 참회의 눈물을 흘리게 되고 무릎을 꿇게 되지만 그래도 아버지 앞에 가야 됩니다. 제가 매를 맞아도 아버지께 맞겠습니다. 그런 심정으로 가야 됩니다. 그럴 때 주님의 놀라운 은혜를, 주님의 은혜가 무엇이라는 것을 알게 되는 것입니다. 오늘 아침에 새벽에 교회 올 때 무척 추웠습니다. 사람들이 흔히 하는 말로 꽃샘추위, 꽃시샘추위가 와서 거의 영하권으로 온도가 떨어지고, 물론 낮에는 또 따뜻해지고 또 며칠 따뜻하다가 한 번이나 두 번 정도 더 오늘 새벽과 같이 꽃시샘추위가 찾아온다고 하는데, 모르긴 해도 예수님께서 기도하셨을 때, 그리고 지금 베드로가 대제사장의 뜰에 있을 때, 그때 그렇게 좀 쌀쌀했던 모양입니다. 다른 제자들이 상황을 정확히 파악을 하고 자신의 몸을 보존하기 위해서 계획적으로 도망간 것은 아니었겠지만 그야말로 당황해서 깊이 생각해 볼 겨를도 없이 제자들은 주님을 버려두고 다 도망가 버렸습니다. 그러나 베드로는 다른 제자들과 함께 도망갈 수는 없었죠. 그러나 예수님 바로 곁을 따라서 예수님 곁을 지킨 것은 아니었습니다. 혹시라도 일이 잘못되면 안 되니까 멀찍이 떨어져 있었습니다. 예수님을 끌고 가는 사람들을 뒤를 따라가 봤더니 그들이 예수님을 막 험악하게 끌어 잡아당기더니 대제사장의 집으로 데려갑니다. 바로 거기서 1차 신문을 했던 것이죠. 그 신문에서 이놈은 죄인이다. 형을 집행해야 된다. 그런데 우리들 마음대로 사람을 죽이는 것이 불가하니 이 사람을 빌라도 총독에게 데리고 가서 그래서 처형해달라고 부탁을 하자. 이제 그런 결론을 내리죠. 그 시간이 결코 짧지 않았습니다. 그 중간중간에 많은 사람들이 예수님께 욕하고 주먹질하고 뺨, 얼굴에 침 뱉고 욕하고 말로 다 할 수 없는 모욕과 수난을 당하기 시작하시는 것이죠. 자, 안에서는 예수님께서 그렇게 수난을 당하기 시작하실 즈음에 밖에서는 베드로가 그날 밤에, 보통 밤에는 사람들이 그렇게 많이 돌아다니지 않는데 대제사장 편에 서서 예수를 잡아 죽이려는 그 도당들은 제사장들, 서기관들, 바리새인들, 무슨 율법학자들, 사두개인들 이런 사람들이 전부 다 그 소식을 듣고 대제사장 집에 모였습니다. 조금 끝발이 있는 사람들은 안으로 들어가서 같이 신문을 하고 같이 예수의 뺨을 때리고 욕을 하는 그런 일을 했고, 그런 높은 사람들의 수행원들은 뜰에 앉아서 불을 피워놓고 밖에 날씨가 쌀쌀하니까 그 모닥불 주변에 둘러 앉아서 안쪽에서 신문이 끝나기를 기다리는 것이죠. 그래 베드로가 모르는 척 사람들과 어울려서 들어왔습니다. 그 안에 있는 사람들 중에는 서로 잘 아는 친구도 있었지만 서로 자주 만나지 못한 그런 사람들도 많이 있었습니다. 그러니 낯선 사람 한두 사람 들어오는 것이야 눈에 잘 띄지도 않는 것이죠. 그래서 불가에 앉아서 추우니까 불을 쬐고 있는데 사람들이 조금씩 자리를 비켜주고 같이 이제 불을 쬐고 있었습니다. 이제 바로 그때 밤에 어두웠기 때문에 옷차림도 얼굴도 잘 알아보지 못하는 상황에 베드로가 예수님의 제자였던 것을 전혀 눈치채지 못했던 사람들이 이제 밝은 불빛 앞에 앉아 있으니까 그 불빛 덕분에 베드로의 얼굴이 드러났고, 그걸 본 어떤 여자가 한 번 보고 두 번 보고 어? 이 사람도 저 안에서 신문 받는 사람이랑 같은 사람인데 바로 그 곁에서 같이 따라다니는 걸 내가 봤어. 이렇게 얘기를 했죠. 그 여자는 전문 수사기관의 수사관이 아닙니다. 근거를 가지고 얘기하는 것도 아니죠. 그런데 순간 당황했던 베드로는 예수님을 부인하게 됩니다. 베드로가 뭐라고 말합니까? 내가 그를 알지 못하노라. 베드로가 예수님 모른대요. 이런 말까지 했어야 했나 싶은 그런 말을 합니다. 그래, 그 여자가 고개를 갸우뚱하면서 아닌가? 그리고 이제 갔죠. 이번에는 또 다른 사람이 베드로를 보면서 야, 너도 그 도당이지? 맞아, 맞아. 너도 같은 당이야. 이제 그렇게 얘기를 했습니다. 그랬더니 베드로가 이 사람아, 난 아니야. 두 번째 부인을 합니다. 그리고서 또 시간이 좀 흘렀습니다. 한 시간쯤 있다가 또 한 사람이 장담해서 말합니다. 이 사람 아까 말하는 걸 내가 들어봤는데 말투를 보니까 갈릴리 사람이군. 밤이라서 얼굴도 잘 안 보이고 옷차림도 잘 안 보여서 그걸 내가 몰랐는데 이 사람 말투를 보니까 갈릴리 사람이 틀림없어. 야, 갈릴리 사람이 여기 대제사장의 집에 뜰에 들어올 일이 있어? 이 사람 갈릴리 사람인 걸 보니 그 예수라는 작자와 함께 갈릴리에서 내려온 일당인 것이 틀림없어. 이렇게 장담을 합니다. 근거를 가지고 얘기하라니까 더 강하게 부인을 할 수밖에 없죠. 나는 네가 하는 말을 알지 못하노라. 뭐 이렇게 어려운 말을 썼을까 싶은데 어찌 보면 지금 베드로는 정식으로 재판정에 서 있는 죄인은 아니지만 마치 재판정에서 신문을 받는 죄인처럼 자신의 혐의 사실에 대한 고발에 대하여 부인을 하고 있는 것입니다. 너 저 예수라는 사람과 한편이지, 같은 당이지, 이런 추궁에 대하여 세 번 법적으로 공개적으로 나는 예수를 모른다라고 부인을 한 거예요. 자, 그런데 참 드라마틱하죠. 이 세 번째, 이 사람아, 네가 하는 말을 나는 알지 못하노라. 이렇게 아직 말하고 있을 그때에 닭이 곧 울더라. 닭이 울더라. 자, 우리가 닭이 우니까요, 지금 새벽 한 5시쯤 됐나 보다. 우리 뭐 교회에서 새벽 예배 드리는 시간 비슷하게 됐나 보다. 뭐 이런 생각을 보통 하는데요. 이게 또 기록을 보니까요, 여러 가지 또 내용들이 나오더라고요. 일단은 유대인들은 닭을 이렇게 사육하는 게 금지가 되어 있습니다. 닭을 먹는 것도 금지가 되어 있고요. 닭이 본래 이스라엘 사람들이 애굽에 있을 때 이렇게 기르던 그런 가축은 아니었습니다. 그러나 이제 어떻게 보면 그 팔레스타인이라는 지역이 동서양 문명이 이렇게 만나는 지역이기 때문에 이제 닭이 들어온 것 같고요. 그 닭을 기르면 사사로이 살육을 해서 피를 흘리고 또 고기를 먹고 막 이렇게 되는데, 그런 부분에 대해서 성경에 명시된 바가 없으니까 일단은 닭을 사육하는 것을 금지시켰습니다. 그런데 그 닭을 기르는 이방인들이 보니까 그 닭이 우는 소리로 이렇게 뭔가 신호를 삼는 걸 알았어요. 그래서 유대인들은 이 닭을 가지고 있으면서 가만히 내버려 두면 새벽에 날이 훤해질 때 그때 닭이 깨어서 울죠. 그런데 닭을 일부러 그보다 더 일찍 울게 그렇게 만듭니다. 마치 뭐 옛날에 한양에 큰 종을 걸어놓고 정해진 시간이 되면 종을 울려서 그 종소리가 나면 아, 지금이 몇 시인가 보다 이렇게 사람들이 알 수 있게 했던 것처럼 닭 우는 소리로 뭔가 이렇게 신호를 하는 것이죠. 그러다 보니 그 당시 사람들은 밤이면 보통 오후 6시부터 다음날 아침 6시까지 12시간을 저녁으로 보는데 해가 뜨지 않았을 때, 그때 이제 처음에는 저녁, 그 다음에는 한밤중, 그 다음은 닭 울 때, 그 다음은 새벽에, 이렇게 구별해서 표현을 했다고 합니다. 엄밀하게 3시간씩 나눈 것은 아니겠지만 대략 사람들이 그렇게 불렀습니다. 너 언제 그 소리 들었어? 한밤중에 들었는데요. 너 언제 그 소리 들었어? 닭 울 때쯤 들었는데요. 예수님 언제 기도하더니 새벽에 기도하시던데요. 이렇게 말하는 그런 표현들이 대략 밤을 그렇게 4등분을 해서 이름을 붙인, 관례적으로 그렇게 쓰는, 그러니까 그 표현대로라면 닭이 우는 시간이 대충 밤 12시부터 새벽 3시 사이입니다.
자, 그때 언제 닭이 울었어요. 그러니까 지금 조금 이르게 보면 뭐 1시, 1시 반 정도. 좀 늦게 보면 새벽 3시쯤. 지금 베드로가 예수님을 부인한 것이죠. 그러니까 예수님 입장에 생각해 봅시다. 전날 마지막으로 성전에서 사람들에게 가르치셨어요. 제자들만 따로 있어요. 제자들에게 유월절 식사를 준비하라고 시킵니다. 그래서 식사 준비가 끝났어요. 그때 해가 떨어진 것이죠. 그리고 해가 떨어졌으니까 전부 다 다락방에 이제 올라갑니다. 거기서 예수님께서 축사하시고 유월절 만찬을 먹어요. 그리고서 거기서 여러 가지 말씀을 나누십니다. 중간에 가롯 유다가 나갑니다. 예수님께서 남아있는 11제자 발을 씻어주십니다. 그리고 그들에게 마지막 당부의 말씀들을 해주십니다. 그리고서는 찬양하면서 그들이 밖으로 나와서 감람산으로 올라갑니다. 거기서 기도하십니다. 그 시간 해가 떨어지고서 저녁 식사하고 제자들과 이야기를 나누고 발 씻어주시고 또 찬양을 부르면서 감람산으로 가시고 거기서 혼자 기도하시고, 이 시간이 그렇게 긴 시간이 아니라는 것이죠. 예수님께서는 제자들은 이제 아우 잠잘 시간인데 예수님 안 주무시고 이 시간에 감람산을 가시네 이러고 있을 때에 예수님은 마지막 힘을 다해서 기도를 하셨고, 그리고 그 기도가 끝나자마자 잡혀가신 겁니다. 그리고 거기서 밤새도록 뺨 맞으시고 침뱉음을 당하시고 그 굴욕을 당하시고 새벽에 동이 트자마자 빌라도에게 끌려갑니다. 잠깐 헤롯에게 끌려갔다가 다시 빌라도에게 와서 아침에 흠씬 두들겨 맞고 채찍질에 피투성이가 되어서 오전 9시에 십자가에 달리는 거예요. 밤새 한 잠도 못 주무시고 밥은 고사하고 물 한 모금 못 마시고 기도할 때 이미 흐르는 땀이 땅에 떨어지는 핏방울처럼 되도록 그렇게 기도하셨는데, 계속해서 땀 흘리시고 피 흘리시고 그러니 십자가에 달리셨을 땐 이미 서 있기조차 힘든 온몸의 수액이 다 빠져나간 그런 상황이죠. 예수님의 고통이 우리가 짐작하는 것보다 훨씬 심했다는 것을 알 수 있는 그런 말씀들입니다. 자, 베드로가 왜 수제자였는데 가장 믿음이 좋았는데 이렇게 어이없게 예수님을 부인하게 되었을까요? 바로 오늘 말씀 앞부분에 기도하는 일에 실패했기 때문입니다. 기도한 사람과 기도하지 않은 사람의 차이점은 바로 이런 일입니다. 기도한 사람에게도 깜짝 놀랄 수밖에 없는 일은 찾아옵니다. 기도를 했으니까 시험이 찾아오지 않고, 예수님을 믿었으니까 심판이 오지 않고 그런 건 아닙니다. 환난도 오고 심판대 앞에 서기도 해야 되고 또 여러 가지 시험과 유혹도 만나야 됩니다. 기도가 많아도 시험과 유혹이 없는 게 아니에요. 오히려 더 많아요. 그런데 기도하지 않고 시험을 마주한 사람은 당황합니다. 놀랍니다. 뭘 어떻게 처신해야 될지 모릅니다. 그러다 보니 침착하게 깊이 생각해 볼 겨를이 없이 어리석은 행동과 말을 하게 되는 것이죠. 10명의 제자는 도망가 버렸어요. 깊이 생각도 해볼 것도 없죠. 베드로는 어리석은 말을 막 끝없이 늘어놓습니다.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저와 여러분들은 어떻습니까? 기도라는 것이 너무나 많은 의미를 담고 있습니다. 기도라는 것이 기도하는 과정을 통해서 나의 소원을 하나님께 말씀드리기도 하지만 하나님의 말씀이 더 선명하게 나에게 들리기도 하고 내 마음속의 두려움과 불안이, 의심이 확신이 되고 평안이 되고 담대함이 되기도 합니다. 어떤 문제에 대해서 깊이 생각하지 못했었는데 그 문제와 관련된 주의 말씀을 떠올리지 못하고 있었는데 기도할 때에 말씀이 떠올라서 아하, 이 말씀으로 이 문제를 극복할 수 있겠구나 라는 것을 느끼기도 합니다. 그 말씀은 복잡한 말씀, 어려운 신학적인 논리, 평소에 잘 읽어보지 않았던 구절 같은 것이 아니고 우리가 늘 이미 잘 알고 있었던 그런 짧은 한마디의 말씀일 수도 있습니다. 그러나 그 평범한 말씀, 이미 우리가 알고 있었던 그 말씀을 기도하는 자리에서 받으면 그 말씀은 지혜가 되고 그 말씀은 능력이 되어서 모든 감당할 수 없었던 장애물을 격파해내고 뛰어넘어갈 수 있게 만들어주는 것입니다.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그 지혜와 능력을 기도하는 시간에 받는데 어찌 기도를 안 할 수 있겠습니까? 오늘도 기도하시고 오늘 아침에 기도하셨으면 낮에도 저녁에도 기도하시고 날마다 기도하시기를 부탁을 드립니다. 공부하는 학생한테는 그렇게 말합니다. 얘들아, 국영수가 중요해. 국영수는 매일 공부하는 거야. 선생님이 숙제를 내주지 않으셔도 그래도 국영수는 공부를 해야 돼. 오늘 시간표에 수학 과목이 없었어도 그날 저녁에 수학 공부를 해야 돼. 날마다 공부를 조금씩이라도 해야 그 과목에 대한 감각을 잃어버리지 않게 되고 그 과목에 대해서 너의 실력이 계속해서 올라갈 수 있어. 기도도 마찬가지입니다. 기도 잘했던 사람이 기도 며칠 쉬면요, 기도의 감을 잃어버려요. 기도의 줄을 붙잡지 못합니다. 그렇게 되지 않으려면 늘 기도해야 됩니다. 늘, 늘 기도해야 됩니다. 그렇게 기도를 많이 했는데 또 기도할 게 있니? 기도해야 기도할 게 깨달아집니다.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저도 부족하고 우리 모두 다 부족합니다. 그러나 그렇기 때문에라도 더 열심히 주님 앞에 엎드리시기를 부탁을 드립니다. 오늘도 기도하시고 오늘도 주님께 불쌍히 여겨달라고 도와달라고 기도하시고 기도하는 중에 들리는 주님의 음성을 붙잡고 오늘 낮에도 오늘의 일상의 시간에도 이겨주시기를 부탁드립니다. 귀한 주일을 잘 보내고 또 한 주간의 일상이 시작되었습니다. 주님과 동행하지 않고 주님의 말씀이 없으면 어떻게 하나님의 백성으로 살 수 있겠습니까? 하나님의 백성답게 믿음으로 잘 살아주시기를, 주님의 말씀을 붙잡고 이겨주시기를 주님 이름으로 간절히 축원합니다.